문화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풀어보는 문화이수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어, 짧은 소설 이야기입니다. 어, 보통 짧은 정도가 아닙니다. 단편 정도가 아니고요. 음, 책 한 권에 예순 편 이상의 소설이 들어가는 이런 짧은 소설, 출판계가 주목하고 있는 건 물론이고 독자들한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요. 자, 과연 음, 왜 그런지 우리 김헌식 평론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소설이라고 규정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주로 뭐 여- 여편 소설이다, 뭐 이렇게 엽서 소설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 예, 꽁트를 얘기했는데 사실 꽁트보다 더 짧은 거고요.
아니, 근데 여편 소설은 예전에 꽁트들 주로 가리켰잖아요. 예. 꽁트보다도 더 짧아요.
예, 그래서 이제 손바닥 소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원고지 십 장, 원고지 매수로 이제 열면, 그러니까 에이포지 보면은 대개 이제 평균이 구 맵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음.
에이포 한 장.
에이포 한 장에 원고지가 아홉 매나 들어간다고요?
아홉 매가 들어가요, 보통. 그 기본 본, 기본 설정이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기본 이게 그냥 어, 표준화되어 있는 거죠.
아, 이거 폰트 차이겠죠. <laughs> 아, 예.
그래서 십, 열 장 정도면 한 장하고도 약간 넘어가는 거, 몇 줄 걸치는 정도인데 그게 이제 소설이라고 이제 작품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손바닥 소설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 모바일의 어떤 환경 때문에 이런 게 유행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소설하면은 이제 소설집을 떠올리니까요. 그래서 최근에 뭐 이제 언론지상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예.
짧은 소설에 대해서.
예.
근데 채 이제 부각이 되지 않은 게 뭐냐면 인터넷상에서 이 소설들이 또 서비스가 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스마트 모바일에 익숙한 어떤 환경이기 때문에 짧은 소설에 영향을 줬고, 사실 웹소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짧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음. 이제 사실 소설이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예.
경쟁을 하려면 결국 소설도 짧아질 수밖에 없다.
예.
이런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아마존에서도 이제 이런 짧은 소설들이 이제 많이 팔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뭐 이제 미국과 뭐 특히 이제 뭐 일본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문단까지도 이제 어, 진입을 했다.
예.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 정확하겠죠.
원래 옛날에는 일본의 이 짧은 소설들이 유행을 많이 해서 뭐 축소지향의 일본인 이런 거 얘기할 때 하나 예로 뭐 그 사용되기도 했잖아요.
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무시를 많이 당했어요. 특히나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에프 쪽이었기 때문에 무슨 에스에프가 이렇게 이게 무슨 소설이냐 혹은 이제 문학작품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만, 사실은 이게 메시지와 전복성이 있습니다.
맞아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짧지만 예, 반전이 딱 이렇게 기승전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대단에 막을 내는 그런 이 서사 구조가 강력하게 이제 임팩트를 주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사실은 이 대중문학, 대중소설에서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인터넷에 확산됐다는 거는 대중문화가 확산됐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이제 소설도 이 대중문화의 중심 속으로 들어왔고 또 문단에서도 그것을 이제 수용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
맞아요. 짧은 거 가운데 반전이 딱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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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심지어는, 어, 그런 이제 짧은 소설을 되게 신인 작가들이 주로 시도를 했었는데 이제는 주류 문단에 있는 작가들도 이제 시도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음. 이렇게 되니까 이제 출판계에도 애초에 그냥 의뢰를 할 때 짧은 소설 좀 써주세요. 이런 사례들도 생겨난다면서요.
그래서 최근에 뭐 이제 관련해가지고 기존 문단에서 뭐 여러 작가들 뭐 한 열두 명, 열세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짧은 소설을 묶어가지고 이제 내는 경우도 생기고 있고요.
예. 예.
또 뭐 김동식 같은 아까 이제 육십육 편, 육십 편 정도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노동자 소설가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예.
그 작가의 작품 같은 경우도 예순여섯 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한 소설집 내.
그런, 네, 그런데 어, 어떻게 이렇게 글을 어, 진짜 뭐 실제 이야기들을 생생하게 소설로 쓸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인터넷의 힘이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 문단에서 이렇게 데뷔를 한 게 아니고요.
예. 예.
인터넷에서 작품을 발표를 한 거예요.
예.
그런데 댓글이 그 밑에 달리니까 그 재미 때문에 계속 작품을 쓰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인터넷상에서 읽히려면 결과적으로는 호흡이 짧아야 되고 또 분량 자체가 좀 단번에 이해될 수 있는 그런 요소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연마한 작품들을 또 소설 작품을 묶어내 가지고 이렇게 또 엄청나게 많은 판매 부수를 기록해서 최근에 문단에서 이제 사건이었던 그런 사례가 바로 김동식이라는 그런 소설가의 이야기였습니다.
음, 예. 그렇죠. 예. 음. 예. 아니, 근데 뭐 일각에서는 이 짧은 소설이 미끼용 소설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짧은 소설을 읽다 보면은 긴 소설들도 이렇게 막 찾아서 읽게 되기 때문에 예, 모바일로는 짧은 소설을 읽고 그다음에 책으로 이제 뭐 소설집이나 혹은 장편 소설을 사서 봐라, 뭐 이런 식으로 유도하는 마케팅도 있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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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일종의 뭐 감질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데 뭐 이렇게 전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뭐 이렇게 과자 같은 게 향이 좋은 거 이렇게 딱 하나 주면 하나 먹으면 저 먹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가들도 이제 그런 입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완성, 완전히 그런 완벽하게 완성된 작품은 아닌데 일종의 맛배기로 보여주면서 이 어떤, 어, 독자들의 관심도 보-, 이제 이끌어내고 또 이 주의 환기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완성된 혹은 더 진전된 작품을 보여주는 어떤 수-, 어, 단계로서 이 짧은 소설들을 보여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완성된 완벽한 그런 하나의 짧은 소설일 수도 있지만 앞으로의 어떤 많은 사람들을 관심 환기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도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 이제 그걸 표현하자면 미끼라고 이렇게 표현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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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일단 저는 그런 상상이 돼요. 뭐 어디든지 소설이 그냥 쉽게 컨텐츠로 끼어들 수 있겠다.
네.
마치 뭐 씨에프 광고처럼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뭐 들어가는 거, 요즘에 진짜 뭐 모바일 안에서 굉장히 많이 접하듯이 소설도 하나 그런 식으로 축축 끼어들면서 다양한 곳에 이제 팔릴 수 있겠다.
네.
오히려 지면이 더 많아지겠다.
네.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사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의 문단 혹은 문학의 뭐 재고찰, 반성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엄숙성이 깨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 그전에는 너무 구조가 짜임새라든지 뭐 어떤 수사학이라든지 어떤 미려한 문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따졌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을 이야기로 만들어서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 이제 뭐 또 재미도 있어야 되고요.
예.
그러면서 또 한 번쯤 일상생활에서 어떤 변화도 어 이제 이끌어내는 그런 문학적 사회적 기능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사실 많이 깨졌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것들을 해줘야 되고 특히 스토리텔링 자체도 이제는 새로운 매체에 맞게 말씀하신 것처럼 광고도 들어야 되게도 뭐 인터넷도 들어가야 되고 영상으로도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려면 결국 좀 짧고 임팩트 있고 전복성이 있는 그런 내용의 시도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소설이 왜 이렇게 짧아졌는가는 단순히 가독성이 높은 것이 아니고 소설을 다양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소비할 수 있는 혹은 향유할 수 있는 어떤 수단으로서 되기 때문에 앞으로 다양한 매체하고 결합하는 노력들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단지 책으로만 있으면 좀 아, 한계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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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요. 이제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전까지 소설이 발표되는 기본 공식은 뭐 무, 그 문예지 같은 데 실렸다가 그 문예지에 실린 게 소설집으로 나오고 그래서 그걸 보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
그렇죠. 나오고 거, 거기 이제 평론가들이 엄청나게 극찬을 하고 또 상을 주고 이렇게 됐는데 사람들은 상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걸 거꾸로 억지로 이해도 안 되고 재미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내용임에도 억지로 졸면서 이제 보고 예, 예, 그렇죠.
단편이라도. 그렇죠. 또 그렇죠. 어. 그리고 그 상 주는 데는 권력을 갖게 되고 그 권력 갖게 된 데가 이제 갑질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게 그냥 깨질 수 있는, 심지어는 아예 지금 문단에 데뷔하는 그런 것들도 사실은 거의 어, 유명무실의 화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인터넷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일반 대중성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진 내용들을 언제든지 접근 가능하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짧은 소설이기 때문에 단지 언론에 나오는 것처럼 단지 짧아서 재밌어서 쉽게 읽다 이런 관점으로만 보면 이런 바뀌는 어떤, 어, 수용자들의 어떤 심리라든지 기호 그리고 미디어적 환경들을 좀 놓치는 것이기 때문에 좀 다각도로 접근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예.
무엇보다 제가 이제 생각이 드는 건 뭐냐면 아, 이제 왜 짧으냐라고 했을 때 이런 이제 그런 분석도 있어요. 그 내용들이 좀 시적절한 내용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 아, 중요한 지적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 장, 그 장편이 아니라 뭐 대하소설 이런 거는 역사를, 과거에 흘러간 역사를 기록하는 거라면, 예.
뭐 열 편, 열 권 정도 되는 거 있죠. 예.
그러면 이제 나타나는 그 손바닥 소설들은 눈앞에 벌어지는 그냥 뭐 순식간에 벌어지는 이슈들을 바로바로 그냥 담아낼 수 있는 그런 매체이기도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나 소재 면에서 봤을 때 뭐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미투 운동 같은 경우 대표적인 사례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미투 운동하면 그동안에 작품을 의뢰를 하고 또 작가는 걸 구상을 하고 작품을 집필하고 그러면 굉장히 시간이 이제 지나가 버리게 되면 그 당대에 굉장히 밀접한 문제들을 놓치게 되고 문학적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짧은 소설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메시지와 감각과 이제 수용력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슈에 맞게 소설적인 형식으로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학적 역할이라서 이제 이번에 이제 미투 운동에 관련해서 문단이 좀 많이 소극적이거든요.
아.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이 문학적 형식, 특히 소설적 형식으로 좀 많이 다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아쉬운데, 이런 잠재적인 가능성은 아직은 문단에서 많이 적극적으로 수용하지 않는 것 같고 좀 약간 미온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아니, 그게 듣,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봇물 터지듯이 이 짧은 소설의 형태로 터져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네. 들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례들을 예전에는 르뽀 문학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유행했던 때가 있었는데 르뽀 문학만 해도 실제로는 그 시간에 공, 공유되는 시간과 그 거리가 굉장히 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짧은 소설로 기록을 하면 그냥 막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사실 지금 현재 미투 운동 같은 경우에는 주로 팩트의 관점에서 주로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팩트냐 아니냐, 뭐 실제 있었던 거냐 아니냐, 이 확인하는 데만 굉장히 음, 뭐 에너지를 좀 소진한 측면도 있거든요. 근데 문학이라는 건 그런 사실을 넘어서 가지고 맥락이라든지 진실을 이제 드러내주고 그런 것들을 확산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도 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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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팩트냐 아니냐, 뭐 이런 걸 넘어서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 이제 소설적 형식으로 공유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전 짧은 소설에 있기 때문에 문단이 좀 이런 문제들을 문학적으로 좀 풀어주는 노력들도 이런 짧은 소설을 바탕으로 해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요즘에는 그냥 종이로 이렇게 작품을 뭐 발표하는 것보다는 각 출판사나 뭐 이런 문예지 같은 경우도 인터넷 그 환경이 다 갖춰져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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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블로그 같은데 그냥 올리면 되잖아요.
예, 그런 노력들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문학은 또 문학의 기능으로서 사회적 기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요즘에는 무슨 앱도 있고요. 그런 소설들.
네, 그렇습니다. 뭐 또 잘 되면 그걸 가지고 또 뒤에 묶어내면 되죠.
예. 그리고 그 이런 그 선입견이 있었잖아요. 글이 짧으면 생각도 짧아진다. <laughs> 그런데 지금 현재의 소설들은 말씀하신 기능을 소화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글과 글 사이에 굉장히 그 풍성한 사유의 공간들이 마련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 굉장히 좋은 말씀이세요.
예.
왜냐하면 아, 이제 근래에 시가 다시 부활을 했어요. 근데 그 시가 이제 스마트폰에 굉장히 최적화된 형태로 부활을 해가지고, 왜냐하면 아, 시라는 것이 굉장히 짧으면서도 생각해볼 여러 가지 거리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제공을 해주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요즘에 이제 소설 같은 경우, 웹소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 예.
뭐 예를 들면 뭐 글자 크기라든지 글자 배치라든지 또 글자가 주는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뭐 단순히 짧다고 그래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사유가 뭐 얕다 이렇게 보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매체 환경과 문학에 대한 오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래서 짧고 이동 간의 그 어떤 진리나 맥락들을 바로바로 전달해 줄 수 있는 형태로서 짧은 소설이 많이 창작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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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늘 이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 연극계 그 동료 후배들한테 우리 피해 사례들을 이제 이 짧은 소설로 정리해서 한번 어, 발표를 쭉 하면서 나중에는 그 소설집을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 소설집을 가지고 또 문학, 자, 저 연극 작품을 또 만드시고 그러시면 이 선순환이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러고 보면 이 짧은 소설에 어떻게 보면은 반란, 일시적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짧은 소설 같은 경우 이제 뭐 아직 이제 논쟁 중에 이게 일시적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형식이나 분량이 아니고 그 안에 어떤 내용을 채울 것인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나 이제 젊은 세대들을 소설로 유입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젊은 세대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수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예. 아, 오늘은 짧은 소설 가지고 여러 가지 사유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김헌식 문화평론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